유형 십사. 듣고 중심 생각, 세부 내용 파악하기.
연습 일. 다음은 교양 프로그램입니다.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. 두 번 읽겠습니다.
경관님, 우리나라의 범죄 검거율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지만 해결되지 못한 십 퍼센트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죠. 그런데 공소시효가 만료되면 범인을 잡아도 처벌할 수 없다면서요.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우리나라에는 공소시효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 범죄를 저지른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검사가 그 사건에 대해 재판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져서 피해자가 재판을 요구하거나 법적으로 범죄자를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제도입니다. 이는 범죄의 정도와 국가에 따라 그 기간이 다릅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사만 건이 넘는 강력 사건의 범인들이 공소시효가 지나가길 기다리며 숨어있고 범인을 잡아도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처벌할 수 없는 살인사건도 열두 건이 넘습니다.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사건을 묻어버릴 수 없는 강력범죄 피해자나 가족들의 고통은 계속됩니다. 따라서 강력범죄인 살인의 경우 공소시효가 폐지되거나 지금의 이십오 년이 아닌 오십 년 이상이 되어야 범죄자가 평생 처벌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 경관님, 우리나라의 범죄 검거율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지만 해결되지 못한 십 퍼센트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죠. 그런데 공소시효가 만료되면 범인을 잡아도 처벌할 수 없다면서요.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우리나라에는 공소시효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 범죄를 저지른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검사가 그 사건에 대해 재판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져서 피해자가 재판을 요구하거나 법적으로 범죄자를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제도입니다.
이는 범죄의 정도와 국가에 따라 그 기간이 다릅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사만 건이 넘는 강력 사건의 범인들이 공소시효가 지나가길 기다리며 숨어있고 범인을 잡아도 공소시효가 만료되어 처벌할 수 없는 살인사건도 열두 건이 넘습니다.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사건을 묻어버릴 수 없는 강력 범죄 피해자나 가족들의 고통은 계속됩니다. 따라서 강력 범죄인 살인의 경우 공소시효가 폐지되거나 지금의 이십오 년이 아닌 오십 년 이상이 되어야 범죄자가 평생 처벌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. 삼십칠 번, 삼십팔 번.